안녕하세요. 오산 일 인 일 악기 통기타 클래스의 수쌤이에요.
안녕하세요, 고쌤입니다.
고쌤 통기타 클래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선생님, 제가 그래서 선물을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정말요?
잠깐만, 이게 아, 너무 커서 잘 올라가네, 중간에. 짠! 제가 선생님을 향한 제 마음이에요.
아, 뭐예요?
네.
아, 정말. 음.
선생님, 오늘 어떤 곡을 배우죠?
오늘은요, 여행을 떠날 거예요. 전 준비됐고요.
아, 우리 친구들도 정말 좋아하는 곡인데 빨리 한번 듣고 싶네요.
여행을 떠나요. 네, 뮤직 스타트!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축제를 여는 광야를 향해서 계곡을 향해서 먼 동이 트는 이른 아침에 도시의 소음 수많은 사람 빌딩 숲속을 벗어나봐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굽이 또 굽이 깊은 산 중에 시원한 바람 나를 반기네. 하늘을 보며 노래 부르세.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자, 그러면 코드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네, 세 개의 코드가 나오는데요. 어렵지 않으니까 우리 친구들도 따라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먼저 A 코드 이 번 칸에 사, 삼, 이.
네. 애벌레 코드죠?
자, 두 번째 D 코드 이 번 칸에 삼 번, 일 번 줄, 삼 번 칸, 이 번 줄, 삼, 일, 이.
삼각형 코드,
자, 이 세븐 코드는 일 번 칸, 삼 번 줄, 이 번 칸, 오 번 줄, 삼, 오.
이 세븐.
와우, 쉽네요.
아, 이렇게 하니까 코드 세 개 정말 금방 익힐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여행을 떠나요를 연주하고 싶은데요. 선생님, 어떤 리듬이 어울릴까요?
음, 여행을 떠나요에서는 바로 칼립소 리듬이 나오는데요. 칼립소 리듬은 정말 웬만한 가요곡, 정말 웬만한 거 다 잘 어울려요.
다 잘 어울려요?
네, 진짜.
진짜?
네.
그럼 제가 한번 불러볼게요. 선생님, 한번 쳐보세요.
네, 한번. 자,
하나, 둘, 셋, 넷. 나는 사랑이 어떻게 이뤄지는지 연구했지. 와, 선생님 진짜 잘하신다.
네, 제가 지금 바로 한 게 바로 칼립소 리듬이었어요.
아, down, down, up, 이, 삼, 사.
Up, 이, 삼, 사.
아, 한번 우리 칼립소 리듬으로 여행을 떠나요를 불러볼까요? 다 같이 출발!
출발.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축제를 여는 광야를 향해서 계곡을 향해서 먼 동이 트는 이른 아침에 도시의 소음 수많은 사람 빌딩 숲속을 벗어나봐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굽이 또 굽이 깊은 산 중에 시원한 바람 나를 반기네. 하늘을 보며 노래 부르세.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오늘의 동요는 아기 돼지예요.
아기 돼지는 코드 정말 쉬워요.
얼마큼 쉬운데요?
코드가 딱 두 개밖에 안 나오는데요.
Oh my god.
네, 코드가 뭐가 나오냐면은 A 코드랑 E 코드가 나와요.
아, 그럼 빨리 한번 잡아볼게요.
네.
A 코드는 사삼이, 애벌레 코드.
애벌레 코드,
E 코드는 삼오사.
삼오사.
와우, 진짜 쉽네요.
네.
그럼 리듬은 어떤 거죠?
리듬은 팔 비트 액센트 리듬이 나오는데요.
팔 비트 액센트.
네.
좀 어려운데요, 말이?
근데 말이 좀 어려운데 제가 하는 방법대로 하면 조금 쉬울 수 있는데요. 이거를 정기 적금이란 말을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한번 보세요.
정기 적금? 네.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정기 적금 정기 적금 정기 적금 정기 적금.
재밌네요. 돼지 저금통 생각나는데요, 선생님?
네, 치면 칠수록 부자가 되는 노래.
와우, 서프라이즈.
서프라이즈.
네, 돼지 저금통 정기 적금.
정기 적금. 근데 여기서 포인트가 있어요.
재밌네요. 포인트.
네, 포인트는 정기 적금에서 적을 액센트를 줘야 되는데요.
적 액센트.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기 적금 정기 적금 정기 적금 정기 적금.
와우, 진짜 너무 재밌네요. 아기 돼지 정기 적금. 우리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music go go. 정기 적금 정기
정기 적금 정기 적금 정기 적금. 도실도실 아기 돼지 밥 달라고 꿀꿀꿀. 엄마 돼지 오냐 오냐 알았다고 꿀꿀꿀. 포인트 레슨 첫 번째, 코드를 배울 때 코드의 모양을 블럭 모양처럼 모양으로 기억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음,
자, A 코드 우리 배웠죠? A 코드는 사삼이 애벌레 모양.
사삼이 애벌레 모양,
D 코드는 삼일이 삼각형 모양.
삼각형 모양.
이렇게 외우면 쉽게 코드를 외울 수 있답니다. 두 번째, 오늘 배운 리듬 중에서 재밌는 게 있었는데요. 정기, 적금, 정기, 적금. 아기돼지에서 배웠잖아요. 팔 비트 액센트 리듬.
한번 보여줄까요?
네.
정기 적금 정기 적금 정기 적금.
적금, 정기, 적금, 정기, 적금. 포인트 레슨 여기서 끝.
끝.
안녕.
안녕.